예, 이 견성, 참나, 본래 면모, 한 물건, 진, 진여, 불성, 뭐 이름은 참 많이도 갖다 붙여놨어요. 이름은 참 많은데 그 중에서 어 제가 가장 즐겨 부르는 이름은 그냥 견성이라 그랬습니다. 견성. 어떤 사람들은 한 물건 이거밖에 없다 뭐 이런 표현한, 저는 견성을, 견성이라는 표현이 가장 좋다 싶어요. 음. 그 견성이라는 게 그 이름 맞나 했을 때 <laughs> 맞지는 않죠. 그 우리가 소나무 보고 소나무, 참나무 보고 참나무 이렇게 하는데 뭐 처음부터 소나무고 참나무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거기다가 그렇게 이름을 갖다 붙였을 뿐이지, 이름 붙일 때 그 나무 보고 네 소나무 맞나 물어보고 소나무라고 하지 않고 그냥 어떤 나무 보고 네 소나무 해라 해서 그냥 갖다 붙인 이름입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그 시기도 그냥 견성이라니까. 그냥 뭐 견성, 성품을 보다, 나의 본래 면모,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이든고 참나, 어, 이름을 갖다. 근데 뭐 중요한 거는 이런저런 이름을 갖다 붙이긴 해도 모양이 없어요. 모양이 없어. 우리가 지금 뭐 바람, 구름, 비, 뭐 천둥, 뭐 할 거 없이 어느 거 하나 모양을 다 갖고 있습니다. 무지개도 모양을 가지고 있고, 귀신도 우리가 <clears throat> 보지도 못했지만 귀신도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참나, 불성, 견성, 모양이 없어요. 이 모양이 없는데 어떻게 보고자 한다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어요. 모양 없는 것을 어떻게 보냐. <laughs> 그 참나 발견, 뭐 견성을 했다, 뭐 깨달음을 얻었다, 뭐 온갖 이름을 다 갖다 붙이지만 모양이 없는 것입니다. 이 말은 견성은 뭐냐? 나의 본성은 뭐냐? 아, 본다, 듣는다, 냄새 맡는다, 맛본다, 아, 접촉한다. 다섯 개 기간. 다섯 개, 다섯 개로 어, 우리는 보거나, 이 한꺼번에는 우리가 그 음악을 들으면서 그 영화를 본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꺼번에 안 됩니다. 보거나 듣거나 냄새 맡거나 하나밖에 할 수 없는 게 우리 자 그건데, 그렇게 그 음악을 들으면서 영화를 보는 것처럼 느끼지만 그 짧은 찰나찰나, 마치 우리가 그 영화 그 테이프가 굴러가면서 우리가 사람이 직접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지만 실제로 움직이는 건 아니고 많은 사진들이 몇 초 안에 그것이 휙 지나가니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듯이, 아, 우리가 어, 들으면서 본다 이렇게 말하는데 아닙니다. 한 가지밖에 작용이 안 됩니다. 보거나 아니면 듣거나 아니면 냄새 맡거나 아니면 맛보거나 아니면 촉감을 느끼거나 어느 하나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본다, 보는 자, 본다, 듣는 자. 그럼 우리가 이근원통이라 해서 듣는 것으로 소리가 들렸다. 들린 그 소리가 사라졌다. 소리가 났을 때 그 듣는 자가 있다 이거라. 그러면은 소리가 사라졌을 때 그 듣는 자도 사라지는가? 그건 아니다. 그 자리에 있다. 그 자가, 그 자리에 있는 그것이 무엇이냐? 나의 참나다. <laughs> 우리가 그 큰 스님들 지팡이를 쫙 주전, 주전, 주전자라 그럽니까? 주전자를 쫙 이렇게 내밀었을 때 우리가 본다입니까? 보라 이거 본다. 보는 자가 누구냐? 그 그리고 내리면서 쿵 소리를 내요. 들었느냐? 들었다. 그럼 보고 듣는 자, 그 자가 누구냐? 그랬을 때 그거 참나라고 우리는 말해요. 그게 나의 본성. 어. 이제 우리는 아, 이 매개체를 통해서 그 본래 면목이 무엇이냐, 나의 본성이 무엇이냐, 참나가 무엇이냐 했을 때 그 조건이 주어지면 작용하는데 작용하는 그것이 어, 나의 본래 면목이고 나의 참나다. 이제는 다 안다 아닙니까? 아, 이 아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밖에서 들어오는 지식을 통해서 경험적으로 아는 것. 또 어떤 깨달음을 통해서 자기 내면 속을 들여다봄으로써 내면 속에서 나오는 지혜로서 안 나의 그 참나. 또 다른 표현하면은 아, 머리에서 이해된 참나, 가슴에서 체득된 참나. 어쨌든 간에 뭐 이랬거나 저랬거나 그 보고 듣고 냄새 맡고 하는 그자, 가가, 가가 우리 경상말로 그 전라도 말로 하면 그 시기가 그 본래 면목이고 참나이고 본성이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는 그 자신의 그 본래 면목이 무엇인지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았어요.
비록 경험으로 알았거나 뭐 체득했거나 뭐 그 자리밖에 없다 아닙니까? 한 자리. 산꼭대기에는 하나밖에 없다. 그 자리를 직접 올라가서 보았거나 드론을 띄어서 보았거나 비행기 타고 가면서 위에서 내려다 봤거나 위에 있던 간에 정상은 봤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그래서 그 참나, 뭐 본성 깨닫는다. 일평생을 깨닫는다고 온 그 자선을 하고 앉아서 보내는데 <laughs> 우리 그 옛날 그, 그 선어록에 보면은 큰 스님한테 가서 스님, 부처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하면 큰 스님 그랬죠. 내가 그대에게 말해줄 수는 있는데 그대가 내 말을 믿을란가 모르겠네. 어이구, 큰 스님한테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래? 그럼 내가 일러주지. 그대가 곧 부처이니라. <laughs> 이렇게도 말하고. 또는 뭐, 그 깨닫는 것은 세수하다가 코 만지기보다 더 쉽다. 맞잖아요. 코 만지기보다 쉽다. 보고 듣고 하는 그 자가 낸다, 내라는 걸 알았는데, 그 뭐, 딴 거 있습니까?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그, 그 촉감, 어? 감촉하는 거. 부자가 누구인 것을 아는 것이 깨닫는 건데, 뭐, 그, 뭐 보고, 늘 보고 듣고 하는데, 세수하는 것보다가 훨씬 더 쉬운 거 맞잖아요. 보고, 보는 자, 보고, 어, 이렇게 했을 때, 보잖아요. 이 보는 자가 누구냐 했을 때, 본래 면목이라. 근데 손가락을 보았다 이러면은 조금 이제 뭐 이렇게 해야 됩니까? 분별심이 들어가 버렸다. 그러면은 그거는 참나가 본 것이 아니고 가짜나다 이래 되겠죠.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참나, 아직도 참나가 뭔지 모르겠다 하면은, 아, 그거는 정말 그 개인이 갖고 있는 근기 문제입니다. 하근기, 중근기, 상근기. 그렇다고 해서 꼭 상근기 돼야 아는 건 아니에요. <laughs> 어쨌든 근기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보는 자, 듣는 자, 그거에 보고 듣는 자, 그게 참나인데, 뭐 그게 참나 같으면 이제 참나 알았다 아닙니까? 그 참나 알았으면은 그 참나 알았, 아는 걸 견성이라고 깨닫는다 이런 이야기. 그럼 깨달았으면은 이제 달리 해볼 때 그거는 뭐 세수하는 것보다가 더 쉬웠다. 왜? 보는 자, 그 자가 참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럼 참나가 있으면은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이 사-, 사라지고, 어? 하듯이 모든 것은, 음, 있다는 뭐, 뭐를 전제를 합니까? 없다를 전제를 하잖아요. 없다 했을 때는 있다를 전제로. 그럼 참나라고 이름 붙였으면은, 이름을 갖다 붙여, 참나라고 이름 갖다 붙였으면은 뭐가 있습니까? 가짜나가 있죠. 참나라고 이름 지었으면은 보고 어, 듣고 하는 자가 참나다면은, 그러면 가짜나는 뭐냐? 가짜나는 분별심이 붙은 놈. 분별심이 붙으면 가짜나입니다. 아, 오늘은 참나가 무엇인지 너무 그렇게 뭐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단순하게 보는 자, 듣는 자, 말하는 자, 어, 좋아하는 자, 웃는 자, 어, 부처님 말씀하시듯이 일 차 화살을 맞은 자, 그게 참나라요. 이 차 화살을 맞으면은 가짜나. 음, 이 정도 이야기했으면은 뭐 이제 참나가 무엇인지 아직도 모르겠다 하는 분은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 이래서 보면 되게 이름도 있고 명성도 있는 사람이 견성에 대해서 막 설명을 할 때는, 아이, 저분은 학식은 높아도 아직 견성은 하지 못했구나. 아, 이, 이, 이 쉬운 것을 왜 막 그 육신통이 막 열려야 되고 오안이 열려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서 견성을 설명해요. 견성은 그거 아닙니다. 견성이란 건 뭐냐? 보고 듣고 냄새 맡고 하는 자가 누구냐 했을 때 보는 자, 그 자가 나의 참 나입니다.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뭐 다 아실 거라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했을 때 참나와 가짜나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가짜나는 무엇이냐 했을 때, 어, 오늘은 좀 시간이 좀 많이 길어져서 다음 시간에 가짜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